誰? 누구세요? 아!
<laughs>
누구세요?
逃げないで逃げないで.
누구세요?
아니 가지마. 도망가지마.
뭐? 아, 너야.
나야.
뭐?
저기 밖에 있어.
없네. 아.
하나 가져와 줄까? 가져와 줄게. 근데 좀 여기
오. 착해. 착하다. 어.
여기 나 풀밭에서 눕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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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가만히.
풀밭에서 눕고 막 달리고 이래가지고.
하, 돌렸다. 벌레인가? 그지?
벌레 엄청 많았어.
아, 벌레다.
에이, 야다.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제일 큰 사이즈 이만하거든요.
네. 음. 아, 밥 먹어?
음.
예. 음.
그거랑 라면이랑 같이 먹었어.
아, 맛있겠다. 라면이랑 같이 먹는 게 맛있겠다.
근데 이거 진짜 많아요.
네?
진짜 많아요, 양.
많아요, 양이.
진짜 이만해요.
크다.
음.
어, 이만?
진짜 많이 먹었어.
잘 먹었네.
엄청 잘 먹었어.
왜?
응?
어?
응?
어?
응?
어?
응? 아니, 형이 갑자기 웃길래.
어?
근데 이거 어떻게 치지?
안녕하세요.
더 꽉 눌러도 안 되고? 이게 치즈. 이거 전에 작아서 이렇게 줄여놨었는데 가방 매니까 완전
팁을 더 작은 걸 찾아봐야 제일 차가 이거 엑스에스.
제 이런 거 쓸까?
음, 형 쓰면?
응. 형 쓰면?
형 쓰면?
형 쓰면 쓸 거야. 차에 친 크로와상.
이거는 하나 들어왔어.
뭐야?
차에 친 크로와상.
저 시나몬 크런치.
차에 친 크로와상.
뭐야 이거 한 개씩 두 개씩?
차에 친 크로와상.
차에 눌린 크로와상? 발
아니 아니 전 봐주나 보다. 손금 봐주나 보네.
한번 봐, 발, 볼래?
손금이요? 저 손금 안 봐도 돼요.
어, 해, 해줘, 해. 할래?
이거요? <laughs> 아, 형이 해, 형 해도 돼요. 그냥 뭐 생명선만 길다 하고 생, 길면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 요시 형 생명선 보자.
아니, 나 지금 건조해가지고.
오, 건조해가지고 <laughs> 건조하면 건조하면은 형 손금 바뀌어요. <laughs> 아니 건조해서 건조해가지고 <laughs> 손 갑자기 가리는데? <laughs> 아니 왜, 왜 숨긴데?
돈 있어?
어, 형, 뭐 사도 돼요? 어, 사, 사, 사.
な、その感じにはなんないように。
はい。
はい。
頑張ります。
はい。
はい。
待って、もう一枚。
はい。もう一枚。
はい、いいの出ろ。
これだ。
はい。何？
おお。
これは愛です。
愛。
愛情。
愛情。
愛情にすごい溢れてますね。
うわ。
愛情がたっぷりある。
よかった。
でもどこか寂しい。
あ、どこか寂しい。どこか寂しい。 어, 이거 어떻게 해석하는 거지? 이거.
어때?
좋았어요.
좋았어. 재밌어.
뭔가 교훈을 얻고 간 것 같아.
진짜? 네네네네. 이거 내, 내가 가지고 가. 何がある？
何がありますか？
何がありますか？
ガンダムから
はい。
いろんなことがありますよね。
うん。
何やりたい？
何やりたい？
お、ワンピースある。
ワンピースあるね。
俺ワンピースやりたい。
ワンピースやりたい。
ワンピースやりたい。
はい。
ワンピースで
ごひゃくえんもするよ。
ごひゃくえん。
うん。
ちょっと高いですね。ル、ルヒある。
うん、ルヒある。
왜 이렇게 불태웠어?
아, 이제 카페 간대.
아, 엘리베이터.
카페, 카페 가면 되지. 엘리베이터 타자.
사과야, 계단. 사과야 맨날 계단으로 가잖아.
컨셉 지켜야지. 너 계단 좋아하잖아, 너. 빨리 갔다 와. 안 말려, 아무도.
너 내려가는 거 좋아하잖아.
아무도 안 말린다니까. 왜 이제 와서.
아니, 와.
빨리 갔다 와.
楽しかった。
진짜. 아. 뭐야, 이렇게 커플, 커플 같이 생겼어, 애들.
응. 제, 제 이런 거 어때?
응?
이런 거.
저는 괜찮아요. <laughs> 형, 어, 형 어때요?
뭐가 괜찮아? 에, 귀여운데?
귀여워?
응.
한번 써줄래?
나 써도 돼요.
써, 그래, 이, 이 때. 응.
그래.
오! 잘 어울리는데?
괜찮아.
어, 잘 어울려.
서?
날씨 너무 좋아서.
海鮮丼食べたいね。
날씨 너무 좋아서.
시원하네.
날씨 너무 좋아서 기절했어.
저기 가나?
아, 몰라?
도심보.
너는 뭐야?